무위해공님의 깨달음 그 길을 말하다. 마지막 시간입니다. 현상세계는 마치 꿈과 같아서 절대가 자기 자신을 인식하기 위해 의식이 되어서 의식적으로 펼쳐놓은 겁니다. 하나의 의식이 이 세상과 그 안의 존재들을 투영시켜 놓고 각자 속의 의식이 다 깃들어서 마치 따로 독립되어 있는 존재인 것처럼 속이는 겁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에는 자기가 혼자 독립적인 존재라고 믿고 희노애락 애오욕의 파도를 타고 살다가 죽는 순간에는 이제 내가 죽는구나 하면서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태어난 것과 파도를 타면서 사는 것과 마지막 죽는 것이 전부 꿈속에서 벌어진 일들입니다. 본래 근원인 절대가 의식으로 펼쳐낸 꿈일 뿐입니다. 이 절대를 부처님은 본래 성품이라고 했고, 인도 철학에서는 브라만이라고 했고, 중국에서는 도라고 표현하는데 이것은 다만 용어의 차이일 뿐입니다. 색채가 다르긴 하지만 개념에 대해서는 노자 사상이 아주 정확하게 봤습니다. 도덕경 첫머리에 도를 도라고 말하면 그것은 이미 항상한 도가 아니다라는 문장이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절대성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 절대성이라고 하는 것이 세상에 표현되었다는 것은 바로 상대성의 한쪽으로 드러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말을 한다면 그 순간 창조주 하나님은 피조물의 반대말이 되면서 하나의 개체가 되어버립니다. 창조주 하나님, 유일신, 절대자라고 아무리 우겨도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선포하는 그 순간 전체성이 깨지면서 개체가 되어버립니다. 피조물이 없는 창조주가 있을 수 있습니까? 피조물이 없으면 창조주라는 개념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종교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전체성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전체성만이 절대고 근원이고 본래 성품인데 개체적 존재를 창조주고 절대자라고 한다면 어떻게 반쪽이 절대가 될 수 있느냐는 겁니다. 통째로 있는 그 자체만이 절대입니다. 그 자체가 전체고 그냥 하나이기 때문에 절대라는 표현을 했을 때에는 절대 이외에 다른 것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창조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여기에 있고 창조된 세상은 저기에 있다는 말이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절대자라는 것에 스스로 모순된 말입니다. 절대라는 말은 말 그대로 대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 대상이 없을까요? 유일한데 어떻게 대상이 있을 수 있습니까? 나는 여기에 있고 너는 저기에 있을 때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대상이 없는 본래 하나인 절대 그 자체로는 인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인식한다, 무엇을 본다라는 것은 대상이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봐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절대성은 그냥 통째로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인식이 안 됩니다. 하나인 상태에서는 인식이 안 되기 때문에 절대가 자기 자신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나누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현상 세계가 상대성으로 펼쳐지는 겁니다. 그 메커니즘을 잘 알아야 됩니다. 절대자 하나님이 있어서 피조물로 무엇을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고 이 현상 세계가 바로 절대 그 자체입니다. 절대가 어디 따로 있으면서 이 세상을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이 세상 자체가 절대가 인식된 상태, 그러니까 이 자체가 절대입니다. 다만 현상 세계는 전체가 하나로 인식되어지지 않고 상대적으로 인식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인식되었다라고 하면 이미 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통째로 절대인데 하나인 상태에서는 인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절대가 자기 자신을 인식하기 위해서 둘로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남을 인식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인 자기 자신을 나하고 너로 나누어 인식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절대 입장에서 나도 절대고 너도 절대입니다. 깨달은 사람이나 못 깨달은 사람이나 다 절대입니다. 현상은 분명히 상대적으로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생명체도 남자와 여자 모든 것이 다 쌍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진리적인 측면에서도 현상적으로는 분명히 깨달은 사람이 있고 아직 못 깨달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변함없는 것은 깨달았든 못 깨달았든 전부 절대입니다.
그것을 굳이 구분한다면 현상세계는 상대적이니까 깨달은 절대가 있고 못 깨달은 절대가 있다는 겁니다. 저도 예전에는 현상적으로 깨닫지 못한 상태였으니까 못 깨달은 절대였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명상해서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상황이 바뀌어 앞에 붙는 수식어만 바뀌는 겁니다. 어린애가 커서 어른이 됩니다. 어른만 사람입니까? 어린애는 아직 덜 컸으니까 사람이 아닙니까? 현상만 바뀌고 근원은 변하지 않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절대입니다. 현상적으로 굳이 따져보자면 저는 깨달은 절대고 여러분들은 아직 못 깨달은 절대지만 앞이 수식어는 상황에 따라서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 정말 저만큼 열심히 명상하면 앞으로 한 달 후에 깨달을지 일 년 후에 깨달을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나도 몰랐으니깐요. 미얀마에 들어갈 때만 해도 막막해서 내가 죽기 전에 정말 깨달을 수 있을까 하면서 갔습니다. 그런데 한 달 만에 깨달았습니다. 이 말에 해공이라는 개체가 깨달았다고 속으면 안 됩니다. 해공이 진짜 깨달았다는 것이 아니고 현상적으로 그렇다는 말입니다. 이건 연극과 같은 거니까 해공이라고 하는 캐릭터가 깨달은 역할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해공은 실제로 존재하는 실체가 아니고 허상입니다. 현상적으로 나라는 존재는 본래 없습니다. 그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냥 없는 것이 아니고 본래 없습니다. 본래라는 말이 들어가면서 의미가 분명해지는 겁니다. 지금은 임시적으로 깨달은 절대, 못 깨달은 절대로 나눠놓고 말을 하지만 현상적인 부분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또 안 변해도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못 깨달은 절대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더라도 종착지가 어디입니까? 죽음입니다. 현상적으로는 죽는 순간에 못 깨달은 절대라고 하는 캐릭터가 끝나는 겁니다.
죽게 되면 나다 너다, 깨달았느니 못 깨달았느니 하는 이런 이분법적인 분리의식이 사라져버립니다. 죽어서 의식이 없는데 깨닫고 못 깨닫고 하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살아있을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깨닫든 못 깨닫든 개체로서는 죽는 순간 여기서 어쩌구저쩌구 시비분별하던 그 상태가 모두 끝나는 겁니다. 끝나면 더 이상 따질 것 없이 그냥 절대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나는 죽어서 절대가 되는구나. 또는 살아서 못 깨달아도 상관이 없네. 어차피 죽으면 다 똑같은 절대로 돌아가는데 하고 말입니다. 돌아가기는 어디로 돌아갑니까? 본래 절대입니다. 현상적으로는 이것만 나라고 착각한 개체의식 상태이기 때문에 자기가 본래 절대라는 것을 모르는 것뿐이지 죽어서 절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는 그냥 절대입니다. 현상적으로 못 깨달았다고 스스로를 비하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시간과 공간의 흐름을 타고 흘러가는 하나의 과정일 뿐입니다. 못 깨달은 절대가 시간이 흐르면서 깨달은 절대가 되지 않습니까? 변하지 않는 건 여러분들의 본성인 절대입니다. 드러난 캐릭터는 시도 때도 없이 바뀝니다. 껍데기도 바뀌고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도 바뀌고 다 바뀝니다. 그것이 현상세계의 오묘한 이치입니다. 현상세계에서는 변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겉으로 아무리 변하고 바뀌더라도 결코 변하지 않는 오직 한 가지가 있으니 그것이 바로 나는 본래 절대다라는 겁니다. 현상적으로 나라는 것은 없다를 깨달으면 내가 본래 절대다라는 것을 동시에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나는 없다를 먼저 깨닫고 그 다음에 나는 본래 절대다를 깨닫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나는 본래 없다를 깨닫는 순간 이것이 나라는 착각도 사라졌기 때문에 나는 본래 절대라는 것도 자동으로 함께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내가 군에 갈 때 해군에 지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은사님이 너는 군대를 왜 그렇게 빨리 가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는 진지하게 나를 찾기 위해서 갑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지금 세상에서 나를 찾자는 말을 많이 하는데 이 나라는 것을 어디에 초점을 두고 하는 말입니까? 개체로서의 나를 찾자입니다. 개체인 나의 정체성을 찾으려고 합니다. 나는 이십 대 초반에 아무것도 모르고 그런 말을 했는데 지금은 나는 누구인가를 개체적 자아의 정체성 찾기로 공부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너무나 많습니다. 도 공부나 성불 공부 등 모두 개체인 내가 무엇이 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솔깃하긴 합니다. 개체인 내가 부처가 되고 내가 도통을 해서 기적도 일으키고 앉아서 천리를 내다보고 한다니까 얼마나 솔깃합니까? 그런데 이 개체로서의 나라는 것은 본래 없기 때문에 없는 놈을 성불시키려고 도통시키려고 백날 해봐야 안 된다는 겁니다. 나라는 게 있어야 뭘 시킬 것이 아닙니까? 개체로서의 나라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깨달은 사람이 네가 본래 절대다, 개체로서의 너라는 것은 없다라고 아무리 알려줘도 안 됩니다. 전체를 보지 못하고 이 개체만 나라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다 받아들인다 해도 머리로 이해하는 것은 소용이 없습니다. 나는 가끔씩 놀랄 때가 있습니다. 서점에 가서 진리와 관계된 책을 읽다 보면 학자들이 다 깨달은 사람 같습니다. 오히려 나보다 진리에 대해서 설명을 더 잘해놨습니다. 평생 그 분야에 대한 연구를 해온 사람들이니 글을 얼마나 잘 쓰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깨달음은 지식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참나인 절대를 깨닫는 것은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체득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깨달음이 드러날 수 있을까요? 실질적인 명상을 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수십억에 달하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고 수많은 종교와 단체가 있고 그에 따른 수행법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다양한 수행법들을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마타이고 다른 하나는 위빠사나입니다. 사마타는 한 가지에 집중해서 몰입해 들어가는 명상입니다. 염불을 한다든지 주문을 외운다든지 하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명상을 처음 시작할 때에는 사마타 수행법이 도움이 됩니다. 우선 집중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쉬운 예를 들어 책을 읽을 때에도 의식이 하나로 집중된 상태가 되어야 읽는 내용이 머리에 잘 들어옵니다. 산만할 때는 책의 내용이 잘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 공부든 진리 공부든 가장 기본적인 것이 바로 집중입니다. 위빠사나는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명상인데, 있는 그대로 보기 위해서는 집중이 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위빠사나에는 이미 사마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있는 그대로가 진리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보는 위빠사나가 깨달음으로 가는 명상입니다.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전부 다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는 유전인자, 살아오면서 쌓여진 수많은 지식, 종교나 이념적인 틀 등 각자의 색안경을 하나씩 다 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본다고 열심히 보는데 파란색 색안경을 끼고 보는 사람은 세상을 파랗게 봅니다. 그러면서 세상이 파랗다고 믿습니다. 빨간색 색안경을 낀 사람은 세상이 온통 빨간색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파란색 색안경을 낀 사람과 빨간색 색안경을 낀 두 사람이 만나면 서로 자기가 옳다고 싸웁니다. 그런데 각자 자기 눈에는 그렇게 보이니까 아무리 싸워도 결론이 안 납니다. 이쪽에서는 빨갛게 보고 저쪽에서는 파랗게 보는 겁니다. 자기가 일부러 그렇게 보려고 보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이 있는 그대로 보는 걸까요? 각자의 색안경을 끼고 본인은 있는 그대로 본다고 착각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진짜로 있는 그대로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끼고 있는 색안경을 벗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색안경 벗는 것이 만만치 않습니다. 자기가 색안경을 꼈는지도 모르니 문제입니다. 그 색안경을 평생 쓰고 있었으니 한 번도 그 색깔로 안 보인 적이 없어서 자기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스스로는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니 눈 밝은 스승을 만나야 합니다. 색안경을 벗고 있는 그대로 보려면 먼저 현상적으로 깨달은 스승이 길잡이가 되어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기보다 조금 학문이 높다든지 수행을 많이 했다든지 하는 사람한테 배우게 되는데, 그러면 그들은 자기가 쓰고 있는 색안경으로 보는 것이 진리라고 가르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색안경을 바꿔 쓰는 것이지 색안경을 벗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경우가 바로 장님이 장님을 인도하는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 완전한 깨달음이 아닌 상태에서는 나는 본래 없다, 나는 본래 절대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공부를 해나가다 보면 아주 미세해지기 때문에 그 마지막 한 꺼풀까지도 벗겨줄 수 있는 스승이 바로 완전한 깨달음의 스승입니다. 세상에는 스승들이 많습니다. 의식들이 천차만별이다 보니 자기보다 수준이 한 단계만 높아도 충분히 스승으로 섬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계속 그렇게 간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훌륭한 스승이 있어도 인연이 없으면 안 됩니다. 나는 가끔 구도자 시절에 깨달음에 목말라 하며 목숨 걸고 하고자 했던 그 마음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그때를 떠올리면서 이 세상에 수없이 많은 구도자들을 생각하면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진리가 여기에 있는데 저들은 왜 다른 곳에서 저렇게 헤매고 있을까? 그런데도 어떻게 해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인연이 있을 뿐이기 때문에 억지로 되는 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소중한 인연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핵심적인 몇 마디만 들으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정 순수구도자라면 주변 상황이 어쩌구저쩌구 하는 것은 다 핑계입니다. 진리를 만났으면 앞뒤 잴 것 없이 그냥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의식이 그런 상태에 있을 때 공부가 무섭게 될 것이고, 빠른 시일 안에 현상적으로 깨달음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미 모든 것은 절대라고 하는 차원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개체적 자아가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은 전부 진리 안에서 연기 법칙에 의해 저절로 펼쳐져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현상적으로는 분명히 깨달은 사람들은 깨달을 수밖에 없는 그런 간절함이 있습니다. 깨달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석가모니 마하리시 마하라지 해공 모두 깨달을 수밖에 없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리를 만나기 위해 의식이 오직 참나인 절대에 이끌려 오롯이 진리의 길을 갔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소중한 인연을 헛되이 흘려보내지 마시고 현상적으로도 완전한 깨달음이 드러날 수 있는 귀한 인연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